여러분, 황금 비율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뭔가 특별하고 아름다운 느낌이 드는 단어일 텐데요. 황금 비율은 간단히 말해서 어떤 것을 가장 균형 있고 아름답게 보이도록 나누는 비율을 뜻해요. 수학적으로는 약 1대 1.618, 이걸 그리스 문자 파이로 나타내죠. 그런데 이 황금 비율 도대체 누가 처음 발견했을까요? 그 기원은 아주 오래전 고대 그리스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기원전 300년쯤 유클리드라는 수학자가 쓴 원론이라는 책에 처음 등장해요. 유클리드는 선을 나눌 때 전체 선과 긴 부분의 비율이 긴 부분과 짧은 부분의 비율과 같아지도록 나누는 방법을 연구했죠. 이게 바로 황금 비율의 시작이었던 거예요. 피타고라스도 황금 비율에 주목했어요. 그는 정오각형 안의 별 모양에서 황금 비율을 발견하고 이걸로 세상의 아름다움을 설명하려고 했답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아름다움은 비례, 질서, 조화에 있다고 믿었고 황금 비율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죠. 심지어 파르테논 신전에도 황금 비율이 적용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신전의 외부 윤곽이 황금 사각형을 이루고 기둥의 위치와 비율도 황금 비율과 관련 있다는 거죠. 물론 모든 전문가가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요. 시간이 흘러 중세시대 1509년에 루카 파치올리라는 이탈리아 수학자가 신성한 비례라는 책을 썼는데 레오나르도 다 빈치의 그림과 함께 황금 비율을 엄청 칭찬했어요. 이 책 덕분에 황금 비율은 수학자와 예술가들 사이에서 더욱 유명해졌답니다. 피보나치 수열과의 관계도 빼놓을 수 없죠. 피보나치 수열은 0, 1, 1, 2, 3, 5, 8, 13 이렇게 쭉 나가는 수열인데 바로 앞의 두 숫자를 더해서 다음 숫자를 만드는 방식이에요. 신기하게도 이 수열에서 연속된 두 항의 비율은 점점 황금 비율에 가까워진답니다. 오늘날에도 황금 비율은 건축, 디자인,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어요. 신용카드나 명함 같은 물건들의 비율도 황금 비율에 가깝게 만들어진 경우가 많죠. 어때요? 황금 비율 정말 신기하고 흥미롭지 않나요?